우리 그 저기 코팅지 그거 좀 줘보세요. 그, 그 집에다 놓고 왔네. 노스노드 있잖아요. 그거 그 저기 표를 만들어 놨거든. 왜냐면 우리가 길 가다가 어떤 사람하고 대화를 했는데 갑자기 생년월일이 어떻게 됐어 이렇게 물어본 거 좀 그렇잖아.
음.
차트 또 열기도 그렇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그 저기 어, 표를 만들어 놨어요. 전부. 천구백삼십오 년부터인가 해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시간까지 전부 해가지고요.
아, 오, 그거 좋네.
싹 해놨어요.
오, 그거 좋다.
그래서 그거 저기 그것도 같이 신청하시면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것만 아, 신청해.
그래서 지금 근데 지금 그게 어 이렇게 하시면
그건 신청해. 오,
일 차적으로 이렇게 해서 지금 앞뒤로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여기 어, 천구백삼십팔 년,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해가지고 아마 그 삼십팔 년도부터는 그래 거의 한 백 살 가까이 되잖아요.
음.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지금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앞뒤로 해가지고 나와 있어서 여기에 김영희 선생님이 너무 친절하게 사인 바뀌는 시간까지 다 해놨어요.
어머머머.
왜냐면 날짜만 해놓으면 그, 어, 경계에 있는 분들은 또 안 맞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또 김영희 선생님이 걱정하는 게 있어. 그 분을 약간의 차이로 또 이게 왔다 갔다 한다는 거야.
초단위. 초단위로 맞아요.
<laughs> 초단위로.
예, 초단위로.
그래서 그게 좀 그렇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차트를 찍어보면 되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는 이렇게 저기, 어, 굳이 그 저기 차트 안 찍고도 그 지금 노스노드가 뭔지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지금 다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 이거 지금 샘플로 만들어가지고 아직 없어. 근데 제가 이제 안 실장한테 요거 만들으라고 했는데 여기 넓게 하려면 또 뭔가 또 저기인가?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김영희 선생님의 수고로 인해서 이렇게 했고 하나하나 다 찾아봐서 그리고 안 실장이 또 이렇게 해서 코팅해서 다 아마 원하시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걸 가지고 그 저기 핸드폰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다니면서 보셔도 돼요. 그러면 이제 그거는 이제 만들어지면 아마 김영희 선생님한테 드리면 선생님께 이제 필요하신 분들 드리라고 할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핸드폰에 저장했다가 그렇게 보시면 굳이 이거 안 들고 다녀도 되잖아요. 평상시에는 좀 큰 거 이렇게 보면 좋은 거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찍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수기 선생님 안 오시네.
그래서 제가 뭐를 하냐면 요거 있잖아요. 큰 거는 언제나 지금 노스 노드 있잖아요. 노스 노드는 우리한테 긍정적인 거를 주거든요. 그래서 그 노스 노드의 그 사인과 관련된 거를 내가 표현하려고 하면은요, 내 인생이 긍정적으로 바뀌어요. 그런데 본인을 관찰해 보면 본인이 어, 그 심리적으로 편안할 때는 노스 노드의 사인을 그, 어, 저기 행동을 하려고 하는데 편안하지 않을 때는 그 반대편 사인에, 예, 사우스 노드 사인에 행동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고 있으면서 하고 있는 거를 알아차리면서 내 내면을 들여다보잖아요. 그럼 내가 심리적으로 좀 편치 않구나라는 거를 알아차릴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언제냐면 우리가 노후에는 제가 항상 칠십 대 이후 삶이라고 얘기하는데 칠십 대 이후 삶에서 우리는 노스 노드의 그 방향으로 가고 있잖아. 그래서 노스 노드 사인과 관련된 행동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되게 많이 그 다른 사람에 비해서 훨씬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반대로 사우스 노드에서 머물고 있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언제나 심리적으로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물질적으로 막 물질적인 게 많이 있다 없다 이거 상관없이 그 노스 노드의 길로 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혼은 행복하게 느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노스 노드의 길로 가고 있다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현실의 기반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되어 있을 거예요. 이 단계 단계 단계가 있기 때문에. 그, 그래서 이게 현실에 안정이 안 된 뒤에, 왜냐면 우리는 지금 이제 오늘 transit을 할 건데 이 여정이 있거든요. 그 여정을 다 하고 나면 그 다음 단계에서 내가 쉽게 받아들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내가 토성 숙제가 안 된 상태에서 노스 노드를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토성과 카이론 그 천여 명의 그걸 알아차림이 있은 뒤에 내가 그 저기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는 그 여정이 된다라고 하면 그 다음 단계에 그 노스 노드의 길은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토성 숙제가 안 된 상태에서 노스 노드에 그 저기 간다, 이건 말이 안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그 여정으로 쭉 보면 되는데, 그래서 그냥 제가 그래, 그냥 새벽마다 기도할 때 여기 앞에다 <laughs> 노스 노드 이거 이거 놓고서 바라보고 해라. <laughs> 왜냐면 내가 가야 될 길이거든. 북극성이잖아요. 가야 될 길이니까 그거를 놓고서. 그래서 우리는 내가 눈에 띌 때하고 눈에 안 띌 때하고 다르거든요. 눈에 띄면은 아, 내가 가야 될 방향이지 이렇게 느끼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우리는 당분간 좀 보는 게 좋지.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나 이거 없어도 돼 라고 하면 공부가 된 거예요. 그 여정 안에서 다 숙제가 돼서 없어도 내가 그 북극성의 길을 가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되게 좋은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아직은 그 뭔가에 이렇게 좀 잡고서 가야 되는데, 그게 이제 이 키링을 보고서 노스 노드의 길로 가셔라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저는 노스 노드가 물고기 자리야.
되게 좋아요. <laughs> 너무 감사해요. 물고기 자리. 선생님은 저기잖아. 태양의 물고기잖아.
네네네.
그러니까 선생님은 그냥 물고기 자리를 추구를 해야 되는데 <laughs> 지금 물고기 자리로 오셨어. 물고기 자리에서 왔어. 그래서 이제 지금 보니까 아, 물고기 자리인 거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오늘은 이제 transit 여기 보면 그 전에 이제 제가 이 transit 수업을 갖다 뭐냐면 다이나믹하고 harmonious한 세계로의 여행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제목을 이게 제목이 들어갔는지 모르는데 transit을 갖다가 우리 굉장히 여기 어, transit이 이제 다이나믹하거든요. 그 중에서 천왕성이라는 어, 행성은요 뭐냐면 우리한테 삶에 있어서 터닝 포인트의 시기를 주는 거예요. 인생을 한 번쯤 바꿀 수 있는 그 기회를 줄 수 있는 나한테 내가 가지고 있는 자유로운 그러한 우리 그 저기 어 그 자유 자유 자유를 추구하면서도 항상 그 생활 안에서 이렇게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돌고 있거든요. 그런데 transit 천왕성은 우리한테 자유를 주기 위해서 온 거예요. 그런데 대체적으로 이 천왕성을 잘 받아들이는 사람이 에, 있는 사람이 있고요. 잘 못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어. 그거는 성향상 어떤 사람이냐 요거를 봐야 되거든요. 이렇게 차트를 transit을 수업하기 전에 원래 이제 transit 수업을 하잖아요. 이게 지금 transit 차트이거든. Transit 차트. Natal 차트에 transit 차트가 그 저기 같이 차트 두 개가 열리거든요. 요러 해서 내 natal 차트를 기반으로 해서 transit을 해석을 하는데, 그런데 원래 transit을 보기에 앞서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transit을 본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그 앞으로의 일들을 예측하려고 보거든요. 근데 예측을 어떻게 해야 되냐? 단순하게 transit 차트만 놓고서 보면 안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natal 차트를 놓고서 그 다음에 transit 차트를 같이 차트 하나를 얻기 이전에 뭐를 보냐면 progression을 이렇게 놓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순서가 지금 여기 선생님들 중에 지난번에 수업 들은 선생님 중에 natal은 aspect 들어도 되는데 제가 transit은 어려우니까 듣지 말라고 했고 지금 안 들으신 분 계시거든요. 왜냐하면 다음에 고급반을 안 듣고 여기를 들어오면 해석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런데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 차트 해석에 있어서 단순하게 우리는 빨리 transit을 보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예측이 어떻게 될 건지를 보려고 그렇게 하면은요 오류를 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를 봐야 되냐면 첫 번째 나의 natal 차트를 봐. Natal chart에 지금 상황이 어떤 건지 딱 차트를 여는 순간 이 사람한테 지금 그 저 벌어지고 있는 상황, 원래 타고나기를 어떠한 상황인지 요 차트를 봤을 때 어떠한 상황인지 차트를 여는 순간 어 저기 어 이 사람한테 중요한 행성이 뭔지 요거를 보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행성 자체는 기본적으로 우리는 현실에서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는요, 달하고 토성을 제가 중요시해요. 달하고 추, 토, 토성을. 그러면 달을 중심으로 해서 토성하고 같이 보는데 이렇게 딱 놓고 보면 달이 여기에 있어. 그리고 토성도 여기 있네. 그러면 이렇게 있는 상태로 놓고 봐. 그럼 달을 놓고 먼저 봐요. 달. 태양은요 지금 보지 않아도 돼. 달을 놓고 봐야 돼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차트를 열면서 이 그 저기 지점에 있죠. 앵글에 행성이 붙어 있는지 없는지 요거를 봐야 돼요. 지금 여기에서는 지금 이 앵글이 붙어 있죠. 여기 지금 붙어 있거든요. 그러면 아까 이 사람도 앵글에 우리 지금 보통 보면은요, 어, 일반적으로 노드는 그 저기 행성이 아니기 때문에 그 노드를 배제하고 해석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우린 지금 노드를 배운 상태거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노드를 넣고서 보세요. 노드를. 그러면 지금 노드가 어디에 있냐면 사우스 노드와 노스 노드와 축으로 있는데 여기에서 태양이 지금 노스 노드하고 같이 conjunction 돼 있어요. 이, 이 차트를 놓고 보면. 그러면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사인이 이렇게 많아. 지금 양자리로 다 포진되어 있죠. 그러면 이 사람 기, 어, 굉장히 양자리와 처녀자리 같은 성향. 그리고 아까 제가 요거 달을 보라 그랬죠. 그 달을 놓고 보라고 했는데 달이 천왕성하고 conjunction 돼 있어. 이 사람의 내면을 그냥 말하지 않더라도 이러한 그 처녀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어, 전형적인 처녀자리가 아닐 거다. 요거가 그냥 기본적으로 딱 보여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양자리 이렇게 있고요. 지점에 딱 어, 저기 사우스 노드가 있어. 그러면 이분은요, 사우스 노드 같은 ascendant South Node 같은 행동을 자기는 본능적으로 하는데 긍정적으로 표현하자면 이 사우스 노드가요, 내가 전생부터 나를 들여다보고 왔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면은요, 요게 굉장히 그 자기를 잘 알아요. 그런데 요거는 사우스 노드는 본질적으로 부정적인 게 들어가 있거든. 그러니까 이걸 갖다 처음부터 긍정으로 해석하면 안 돼요. 요거 자체가.